펄 터치 힙 펌프 1번 원앤투 먼저 락킹 체어를 두번할 거예요 락킹 체어를 두번 하는데 쪼갰어 다 쪼갰어 원앤투앤 쓰리 앤포앤자 락킹 체어 두번치원앤투앤 쓰리 앤포앤 그런데 이게 포 카운트 밖에 안 되잖아요 남머지다 카운트가 메렁게 아시죠 메렁게 메렁게 스텝 이예요라킹제하고베르게스을이어 헤코요. 그 s 이 c t i o 이에요 시작. 10, 2, 3, 3, 4. 4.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2, 3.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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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투 셋, 고 코스터 시작. 원, 투 셋, 고 코스터. 에, 원, 둘, 셋, 넷, 크로스 사이드 리커버. 크로스 사이드 리커버. 크로스만 뭐라고도 한다고 했죠저번에 쌍발 스텝이라기도 쌍발 스텝이면 너무 저기 저기 공공해. 크로스 만보, 크로스 만보, 보. I c 까 코스터 크크스스만 크로스 만 o p cross my book, cross my c 여 천천히. 아, 아, 아. 좀 장난 좀 쳐봤어요. <laughs> <laughs> 그래도 답답하시는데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천천히. 자, 시작. o and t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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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어려워하시면 좋으셨어요. 쉬운데도 쉬운 것 같으면서도 이게 왜냐, 쉬질 않거든. 원앤투앤 쓰리 앤, 앤 포. 이게 쉬질 않으니까. 맞죠? 시작. 해볼게요. 시작. 원앤앤 네. 계속 뛰는 거야, 계속. 그뛰요 이거, 이거. 방향만 옆으로 준 거야. 자, 이렇게 하 심심하잖아. 자, 다죠다음에 여기서 는데턴라이트할거에라이즈요 자, 쉽게 설명하라이즈박스로턴라이트요요 자, 자, 오른발 원트 자, 원이트가있트가 있어요. 자, 다음에는 펄라이트가 요에는요 원앤투 a mm. 여기서 코스트할 거야. Three and, and 네. 까지 시작. 원앤투 and mm. n d 네. 그다음에 여기서 재즈 박스 할 거예요. 재즈 박스를 어떻게 하냐? One t and, and 박스하고 크로스 샤프를 할거요 n 투 뒤에에서의서서의적 주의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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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적 주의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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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시작. One and two, three a n 마지막거 해볼게요. 제스박스, yes, 제스박스. Yes, 여기서 여기서 여기가 저쪽이다 생각하시고 제스박스 yes, 해볼게요. 시작. One two and three a n 5 6 7 8 6 6 7 7이다7 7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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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잖아요. 방향을 바꿔줬잖아요. 방향을 탁 바꿔줘야 돼요. 엔투쓱시시 정면 보고 있다가 시작 원, 엔 쓴. 어? 예를 들면 공연을 한다. 그 공연, 관객이 어느 방향으로 튈지 모르게 해야 돼. 나 이쪽으로 갈 거야. 미리 보여주면 재미없어요. 아시겠죠? <laughs> 그래서 춤을 출때 우리가 이쪽 방향으로 딱확 틀어버리는 거야 어. 그러면 퍽그다탁 어, 반전을 주는 거거든 자 준비 오른쪽 시시 여기 시. 보고 있잖아 그죠? 오른쪽으로 확 틀어줘야 돼 4분의 1턴 시작 4분의 1턴5 1. 1. 1. and 6 7 and 8안 어려워 안 어려워? 어려워요? 한번 해볼까요? 어한번 해볼게, 해볼게. 포크. 그러니까요. 한번 해. 뽀 왔어. 뽀 어, 오른쪽 두 번, 왼쪽 두번 가요. 뽀가 어, 제일 쉬워. 자, 어, 시작.